26쪽 4번입니다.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겠네. 가로 1번 가보죠. X를 3으로 보내시오. 분모가 x가 3으로 가면 0으로 가고요. 분자도 x를 3으로 보내보면 0으로 가죠. 0분의 0꼴이 된 겁니다. 자, 0분의 0꼴. 0분의 0꼴의 풀이는 약분이라 그랬습니다. 자, 약분 과정 거쳐볼까요? limit x가 3으로 갈 때 0으로 가는 인수 x-3을 찾아야죠. X가 3으로 가면 x-3이 0으로 가는 겁니다. 이걸 찾아야 돼요. 그럼 분자 쪽에서도 x-3을 찾겠죠. 그러면 인수분해 보면 x 플러스 3이 남습니다. 합차 공식이니까요. 이때 0으로 가는 인수, 이걸 약분해서 1이 되는 거고요. 한 번 더 써보면 limit x가 3으로 갈 때 1은 약분된 1은 놔두고요. X 플러스 3으로 가는 거와 같겠죠. X를 3으로 보내보면 3 플러스 3이니까 답은 6으로 가네요. 자, 답은 6입니다. 0분의 0꼴의 풀이 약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가로 2번 가죠. X를 1로 보낼 때 x를 1로 보내보면 분모 여기에 2로 가죠. 루트 2로 가고요. 루트 2 빼기 루트 2니까요. 얘는 0으로 갑니다. X를 1로 보내보면 분자도 0으로 가죠. 0분의 0꼴이군요. 0분의 0꼴은 약분인데 지금 x-1이 x를 1로 보내면 x-1이 0으로 가는데 이 x-1을 찾아야 되죠. 근데 분모에는 x-1이 안 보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유리화를 하라 했습니다. 자, 루트가 보일 때는 유리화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뭘 찾기 위해서요? x-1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자, 분자 분모에 여기다 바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의 반대 부호인 플러스를 씁니다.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 값을 분자 분모에 그대로 곱합니다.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를 곱하게 되고요. 자, 분모를 유리화하겠죠? limit x가 1로 갈 때 제곱 제곱 뺍니다. 자, 분모값 루트를 제곱해서 x 플러스 1이 됐을 거고요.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죠. 빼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겠고요. 자, 여기 x-1이 되죠. x-1이 됩니다. 약분시키고요. x에다가 1로 보면 되겠네요. 여기 뒤쪽에 1 넣어주면 됩니다. 1 넣어보면 여기다 1 넣는 거죠. 그러면 루트 2가 되고요. 더하기 루트 2니까 답은 2 루트 2가 됩니다. 자, 0분의 0꼴이니까 약분을 시켜야 되는데 유리화를 통해서 약분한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가로 3번 가죠.
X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무한정 커지죠? 무한정 커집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라고요? 분모의 우두머리, 분모의 최고차항을 없애라고 했죠. 따라서 분자 분모에 x제곱분의 1을 곱합니다. X제곱을 없애기 위해서죠. 그러면 다음과 같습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x분의 1에서 1이고요. 그 다음에 x제곱분의 1이 되겠네요. X제곱분의 1, x제곱분의 1이 여기 4x제곱이 곱해주면 4가 되고요. X에 곱해주면 x분의 1이 될 거고요. 2에 곱해주면 x제곱분의 2가 되겠네요. 이때 x를 무한정 키우면 여기 분모의 1은 그대로 있을 거고요. 얘는 0으로 가겠죠. 그 다음에 4로 가고요. 플러스 0으로 가고요. 4로 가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0, 플러스 0이 될 겁니다. 무한대분의 상수, 무한대로 상수가 0으로 간다 했으니까요. 따라서 답은 4로 갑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최고차항 계수다 그런 얘기를 했었죠. 여기 최고차항 계수 여기 1이 있고요. x제곱 앞에 1, 4가 있죠. 1분의 4 하고 바로 답을 써도 됩니다. 가로 4번 가보죠. 가로 4번 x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여기가 무한대로 커지겠죠. 여기도 무한대로 커지는데 뺄셈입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군요. 제가 어떻게 하라고요? 그렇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꿔서 풀라 했습니다. 따라서 곱하기 유리화를 하겠죠. 자, limit의 루트가 보이면 무조건 유리화다 생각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의 반대 부호인 플러스 쪽을 곱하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3x 중간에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고요. 루트 x제곱 플러스 3x 여기 플러스 쪽을 분모 분자에 그대로 써줍니다. 똑같은 값을 쓰는 겁니다. 플러스 x제곱 플러스 3x 똑같은 값을 썼는데 약분하면 1인 숫자이긴 한데 이유는 왼쪽 오른쪽 곱해서 유리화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네요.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자, 분모에는 방금 썼던 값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3x가 있고요. 자, 분자는 합차 공식이죠. 덧셈 뺄셈이니까 왼쪽 거 제곱 하면 루트가 없어지겠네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오른쪽 거 제곱 루트 없어지고요. X제곱 플러스 3x가 됩니다. 는 공간이 별로 없네요. 자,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루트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루트 x제곱 플러스 3x 분의, 자, 여기는 없어졌죠. 아, 미안합니다. 여기 뺄셈이 다 되는데 제곱 제곱 빼야죠. 미안해요.
제곱 제곱 빼야 됩니다. 합차 공식이니까요. 제곱 제곱해서 사이에 빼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틀렸네. 여기 아까 지웠던 거 다시. 자, 여기 마이너스 3x고요. 빼기 때문에 x제곱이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3x 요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3x에서 마이너스 6x가 되겠죠. 이렇게 됐네요. 풀 공간이 없네요. 자, 위쪽을 좀 지우고 쓰겠습니다. 자, 위쪽 지우고 풀죠. 공간이 부족해서. 자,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어서 여기다 풀겠습니다. 위쪽에다 풀겠습니다. 자, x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됐죠. 자, 분모도 덧셈, 무한대, 무한대, 덧셈, 무한대, 분자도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요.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는데 이겁니다. 최고차항의 분모는 x제곱이 보이지만 루트가 있으니까 1차입니다. 따라서 1차로 나눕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 분자에 x분의 1을 하는 겁니다. X분의 1, x분의 1, x분의 1, 분모의 최고차항이 1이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과 같이 되겠네요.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합니다. 좀 이따 간단한 방법 얘기하죠. 그럼 여기 x가 분모로 루트 안으로 들어가겠죠? 양수기 때문에 x가 양의 무한대 한없이 커지기 때문에 루트 안으로 들어갈 땐 제곱으로 들어갑니다. 제곱으로 들어가서 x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더하기 루트 x제곱으로 들어가고요. X제곱 플러스 3x가 됩니다. 분자는 x가 약분됐고요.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한 번만 더 써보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으로 나누겠죠. 그러면 앞에는 1이 됐고요. 그 다음에 3x를 x제곱으로 나누면 x분의 3이 됩니다. 더하기 루트 x제곱으로 x제곱을 나누면 1이고요. x제곱으로 3x를 나누면 x분의 3이 되겠군요. 분자는 마이너스 6이었습니다. 이때 x를 이제 무한대로 보내보죠. 무한대로 보내보면 여기 맨 앞에는 1이고요. 그다음 무한대분의 상수는 0으로 간다 했군요. 그 다음에 루트 1이 있고요. 무한대분의 상수 플러스 0으로 가네요. 분자가 마이너스 6으로 갑니다. 따라서 분모는 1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6이고요. 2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풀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푸는 게 매우 정상적인 풀이이고요. 이제 쉽게 푸는 방법은 여기 자, 요 단계에서 바로 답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아까는 여기 분모의 최고차항 x로 나눈 작업을 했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분자 분모의 차수 똑같을 때는 최고차항 계수가 답이 된다 했으니까 루트 x제곱의 계수 앞에 1이 있죠. 1. 그다음에 여기 루트 x제곱 앞에 계수 1이 있으니까 분모에 1 플러스 1이 있는 거고요. 분자에는 계수 마이너스 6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계수만을 뽑아서 답을 써도 되겠습니다. 객관식이면 이렇게 풀고요. 소수령이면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x분의 1로 나누는 요 풀이 과정을 다 써주면 되겠네요. 자, 이상입니다.